gt43 AMG 다이나믹 에디션이고요. 요게 무광 그레이, 무광 블랙입니다. 아무튼간에 지금 할인도 많이 돼서 구매하시기 괜찮고, 지금 무광 같은 경우는 이거 한 대가 있더라고요. 무광은 요거 하나밖에 없고, 아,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무광 골드가 있습니다. 이십 주년 에디션. 이십 주년 에디션도 있고 이 무광도 있고, 아무튼간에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 괜찮고, 육십삼도 할인이 많이 됩니다. 육십삼 에이엠지 하셔도 괜찮고, 사십삼 에이엠지를 많이 타시는 거는 이제 가성비로 구매하시기 좋아서 그렇거든요. 배기량도 낮고 삼천 씨씨지만 저는 오히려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보다는 이 gt43 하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팔오공 아이는 팔 기통이긴 하지만 좀 실용성도 지티 사십삼보다는 조금 못하고, 그리고 보여지는 이렇게 볼륨감이라든가 위압감도 팔오공 아이보다는 이 지티 사십삼이 훨씬 더 좋고요. 지티 사십삼이지만 이제 다이나믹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범퍼가 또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육십삼 느낌도 많이 나고요. 휠도 이렇게 크롬 휠로 들어가 있고, 캘리퍼도 이제 옐로우 캘리퍼가 적용이 돼 있고, 그리고 서스펜션도 에이엠지 라이드 컨트롤 뭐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어 일반 지티 사십삼보다는 조금 더 좋습니다. 배기 사운드 작다고 하시는 분 계신데 절대 작지 않고 그거는 탈 줄 몰라서 작은 거고, 어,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변경하고 이제 변속기도 매뉴얼로 바꿔야지. 그래서 배기, 배기도 이제 잘 들으실 수가 있거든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 그리고 배기, 저 변속기는 매뉴얼, 이렇게 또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속 페달 뗄 때 아니면 shift down 할 때 이렇게 배기 사운드를 크게 들으실 수가 있어요. 오히려 shift up 할 때는 잘 안 들리더라고요. 보면 좀 익스클루시브 나파 가죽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또 yellow stitching이 또 적용이 돼 있고, 시트도 훨씬 더 고급스러우면서 좀 더 스포티하죠. 블랙에 이렇게 yellow stitching이 돼 있어서 스티어링 휠도 보시면 이렇게 알칸타라로 마감이 돼 있고 잠자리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미래지향적이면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또 제공이 됩니다. 복합 연비는 팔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이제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다, 그랑쿠페보다 조금 더 여유롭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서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해줍니다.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보다 나은 거죠, 오히려. 그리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팔오공 같은 경우에는 좀 뒷좌석이 좀 사 인승이지만 요건 이제 또 오 인승이기 때문에 타실 수가 있어요. 팔오공 그랑쿠페 이렇게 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센터라인이 있기 때문에 좀 탑승이 좀 어렵죠. 보시면은 뒤쪽에도 이렇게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랑 뭐 송풍구랑 온도 조절도 하실 수가 있고, 팔오공아이 그랑쿠페보다 훨씬 더 좋은 점이 트렁크 수납 공간인데, 팔오공아이 그랑쿠페에는 없는 이 여유로운 트렁크 수납 공간 또 지티 사십삼 모델만의 큰 장점이죠. 즉 트렁크에도 이렇게 서브우퍼가 또 달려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팔오공아이 그랑쿠페보다 훨씬 넓고, 수납 공간만 좋은 게 아니라 이 뒤에서 본 이 볼륨감도 있고요. 이 볼륨감도 팔오공아이 그랑쿠페에 없는 또 지티 사십삼 모델만의 매력이고, 또 팔오공아이 없는 게 있죠. 가변 스포일러. 가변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가격은 팔오공아이 그랑쿠페보다 물론 높지만 실용성도 좋고 보여지는 디자인도 완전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팔오공아이 그랑쿠페보다는 이 지티 사십삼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무광 블랙 이거 딱 한 대 있으니까요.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방문하셔서 보셔도 되고 연락 주시면 드릴게요. 구매하셔서 이런 크롬 부분들만 좀 wrapping으로 마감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휠도 좀 블랙으로 바꾸고 이런 펜더 가니쉬도 좀 wrapping으로 마감하고 이 윈도우 몰드도 그렇고 사이드 스커트도 그렇고.